파리올림픽이 끝났지만 배드민턴에서 금메달을 차지한 안세영 선수의 소신 발언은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비단 한 선수의 개인 의견을 넘어 배드민턴 협회와의 갈등이 드러나며 한국 스포츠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충격은 안세영 선수의 길을 먼저 걸었던 선배 방수현의 일침이었습니다. 같은 고민을 이해해주고 한 목소리로 협회의 부조리를 공격할 줄 알았던 방수현은 오히려 협회의 입장만 대변하는 모습에 국민들도 놀랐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지켜본 전 스타 선수 이용대도 방수현을 저격하며 협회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방수현이 진실을 말하지 않은 이유를 알아야 한다. 이용대는 방수현을 향해 저격을 시작했습니다. 숱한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현 사태에 대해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세영이 금메달을 따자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축제 분위기가 됐지만 곧바로 이어진 안세영의 작심 발언으로 논란에 직면했습니다. 배드민턴 협회는 선수들에게 과도한 규제를 가하며 개인 스폰서 계약을 철저히 통제했습니다. 협회는 선수들이 협회가 지정한 경기복과 용품만을 사용해야 하고 협회 승인 없이는 개인 스폰서 계약을 맺을 수 없다는 규정을 내세웠습니다. 그래야 협회가 돌아가고 다른 선수들에게도 지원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선수들을 위한 지원은 미비했고 선수 관리나 선수 선발에 있어서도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지난 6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협회의 주된 목적은 선수 지원과 관리 그리고 공정한 선수 선발이라며 최근 10년간 935억 원이 넘는 예산을 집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은 협회의 행정 개선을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국민 혈세 400억 원 이상이 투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강화훈련비, 국내외 회의비 등의 예산이 집중되면서 선수 지원에는 소홀했다는 비판이 제기된다고 말했습니다. 사실상 선수들에게 돌아가야 할 지원금이 엉뚱한 대로 새어나갔다는 비판이 불가피하다는 지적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중심에는 안세영 선수의 개인 스폰서 자금 400억 원이 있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기자회견에서 협회가 나를 위해 준비된 스폰서 자금을 전부 빼돌렸다고 폭로했습니다. 이 자금은 삼성이 지원한 80억 원을 포함해 안세영 선수가 국제무대에서 최고의 성과를 내기 위해 지원받은 금액입니다. 하지만 협회는 지정한 스폰서의 연례 포상금 제도를 폐지하는 등 관련 규정을 개정하면서 선수 권익을 묵살시켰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이 자금을 투명하게 관리하지 않고 협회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빼돌렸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운동에만 전념하고 싶었던 안세영이었지만 이러한 분노를 동력 삼아 7년을 기다린 셈입니다. 안세영은 현재 나이키를 비롯해 여러 스포츠 브랜드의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으며 소속팀인 삼성으로부터 자금 및 물품을 지원받는 상황입니다. 이를 중간에서 가로챈 협회의 불법 자금이 엄청날 것이라는 추측이 나옵니다. 전세계 랭킹 1위인 안세영이 지난해 받은 연봉이 6,100만 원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며 선수들의 처참한 상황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세계 랭킹 10위권 내 선수들이 연봉 100억 원씩 벌어들이는 것에 비하면 초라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안세영의 문제에 반기를 든 인물은 다름 아닌 전 아틀란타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방수현이었습니다. 같은 단식 금메달리스트로서 안세영의 입장을 이해할 줄 알았던 방수현은 협회를 등에 업고 오히려 안세영을 공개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안세영만 힘든 게 아니다.
모든 선수들이 그런 환경에서 태극마크를 달고 뛴다. 나도 국가대표로 그 힘든 시간을 다 겪었다. 대표팀을 누가 등 떠밀어서 들어간 게 아니지 않나? 라며 주옥같은 말들을 내놨습니다. 이미 오래된 체육계 부조리에 익숙해져야만 국가대표 타이틀을 딸 수 있는 현실에 익숙해진 어른의 모습이었습니다. 방수현은 7일 YTN과의 라디오 인터뷰에서는 본인이 혼자 금메달을 일궈낸 건 아니다라며 감독, 코치, 후보 선수들의 수고에 먼저 감사를 표했어야 한다고 일침을 날렸습니다. 또 지난 9일에는 일요신문과의 인터뷰에서 협회에서도 사상 처음으로 안세영에게 개인 트레이너를 허용했다. 안세영의 몸 상태 회복을 위해 많은 것을 배려한 것으로 알고 있다며 상황을 세밀하게 살필수록 협회가 안세영을 얼마나 특별 케어했는지 밝혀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방수현이 배드민턴 협회에서 아무런 직책도 맡지 않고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안세영을 비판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던집니다. 협회를 적극 옹호하는 방수현의 행동에 금전적인 문제가 얽혀있는 것이 아닌지 의심을 받는 상황입니다. 협회는 협회가 주도하는 스폰서십으로 운영하고 있기에 개인 스폰서는 엄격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안세영 같은 스타 선수가 개인 스폰서십을 체결할 경우 막대한 자금이 이어지며 협회는 어려움에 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협회의 앞잡이로 방수현이 나서 안세영을 굴복시키려는 모양새를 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안세영으로 인해 배드민턴 협회의 부조리가 밝혀질 경우 방수현과의 경제적 이익관계가 들통날까 두려워하고 있다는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방수현은 안세영을 비판한 것에 대해 내가 협회랑 무슨 관계가 있는 것처럼 몰아가는 사람이 있더라. 전혀 관계가 없다고 해명하기도 했지만 이를 믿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 보입니다. 안세영의 발언에 대한 진상조사가 16일 진행된다고 공지된 만큼 어떤 진실이 밝혀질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안세영에 대한 공개 비판으로 방수현의 발언이 질타를 받고 있는 가운데 침묵하고 있던 또 다른 배드민턴의 전설 이용대가 입을 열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용대는 방수현의 발언에 대해 이게 진정 올바른 태도인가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 방수현이야말로 협회의 부조리를 덮기 위해 안세영을 비판한 것 아닌가라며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그러면서 그녀가 진정 안세영 입장에서 생각하고 한 말인지 의심스럽다고 했습니다. 이용대는 협회의 민낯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이용대가 협회 행정 실수로 도핑 파문에 휩싸였던 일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용대가 2014년 도핑 테스트 고의 회피 의혹으로 세계배드민턴연맹으로부터 1년 자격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세계반도핑기구는 불시에 선수들을 찾아 도핑 테스트를 실시하는데요. 3회 이상 불시 검사에 불응하거나 선수의 위치가 파악되지 않아 검사할 수 없을 경우 징계를 받게 됩니다. 당시 이용대는 3차례 불시검사에서 한 번도 도핑 테스트를 받지 않아 고의 회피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협회는 2013년 3월 이용대의 위치를 제대로 알리지 않았고 같은 해 9월 세계연맹이 정한 보고 시한을 넘겼습니다. 마지막 기회였던 같은 해 11월에는 이용대가 전주에서 경기 중이었는데도 협회가 선수촌에 있다고 보고해 도핑 불응 판정이 나왔습니다. 이용대는 이에 자격정지 1년 처분을 받고 2014 인천 아시안게임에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협회는 삼진 아웃 제도가 있다는 것을 몰랐다며 실수를 인정했고 스포츠중재재판소에 행정착오로 인한 것이라고 항소하며 징계 취소 처분을 받아냈습니다. 이용대가 과거 협회로부터 혹사당했다는 의혹도 다시 조명됐습니다.
이용대는 2010년 말레이시아 오픈 남자 복식 32강에서 부상으로 탈락했습니다. 이후 이용대가 1년 동안 한 달 평균 2개 대회에 출전하는 등 무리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공분이 일었습니다. 이용대가 복식 선수로 활동하게 된 이유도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용대는 지난 1일 유튜브 채널 이대호에 출연해 금메달을 따고 싶어서 복식을 하게 됐다며 제가 어릴 땐 우리나라에서 배드민턴이 복식으로 다 금메달을 땄고 단식으로 메달을 딴 사람은 없었다. 제가 단식도 잘했는데 금메달을 따고 싶다는 생각에 복식으로 출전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안세영이 단식과 복식은 엄연히 다른데 단식만 뛴다고 선수 자격을 박탈하면 안 된다고 지적한 점과 함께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용대는 자신이 겪었던 일을 돌이켜보며 협회의 부조리에 대한 안세영의 주장에 힘을 싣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를 막으려는 방수현에 대해서는 과거의 방식으로 해결하려 한다는 것은 잘못을 되풀이하는 것뿐이다라고 직설했습니다. 왜 같은 스타 선수 출신임에도 너무도 다른 반응을 하는 것일까요? 비단 이 문제가 세대 차이 때문에 다른 것인지는 두고 봐야 할 일입니다만 지금까지 협회의 비리가 하나둘 나오는 것을 보면 문제가 있었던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이 상황을 지켜보던 삼성 이재용 회장도 삼성생명 소속인 안세영 선수 구하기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형국입니다. 삼성 이재용 회장은 안세영 선수에게 전담 변호사를 지원하기로 약속했으며 안세영 선수에게 첨단 훈련 장비와 트레이너 그리고 영양사까지 지원하기로 약속하는 등 배드민턴 협회에서 하지 못한 부분을 삼성에서 전폭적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단 삼성생명이 과거 승마협회 고위 임원까지 파견해 승마 종목을 지원하는 과정에서 국정농단에 연루되는 뼈아픈 기억 때문에 속도 조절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얽히고 설킨 한국 스포츠계의 부조리가 이번 기회에 모두 솎아져서 좋은 선수들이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